지금 공개과제 일 번 문제에 대한 채점을 하겠습니다. 감독관 입장에서. 예, 제가 채점표는 없지만은, 어, 과제의 그 요구 사항을 보고, 어, 만들었습니다. 우선 제한시간 네 시간 사십 분 들어갔고, 지급되지 않는 재료를 사용하지 않았다. 그다음 범용 공구가 아닌 최적화된 공구를 사용했다. 그런 경우, 그 다음에 도면과 배치가 다르다. 도면과 배치가 다 맞죠? 예, 그래서 여기서는 가-, 놓습니다. 굵기 및 색상이 상이하다. 갈, 흑, 해, 녹황 맞죠? 갈, 흑, 해, 녹황 맞고요. 갈, 흑, 해, 녹색 해서 접지 P 보이게 해주세요. P 접지했고, 그 다음에 이거, 이거 접지했나 안 했나? 접지선 안 보인다.
했어요.
아,
예. 일 번에서 빼서 저기 아마 십사 번인가 십일 저기 아, 그거는 녹황색으로.
이거 접지선, 접지선 녹황색으로. 예, 예, 녹황색으로. 요거 접지선 녹황색으로 해주세요.
아.
녹황색. 예, 그래서 요, 여기에서 감점입니다. 이거 잘 보이죠? 보, 보, 보여주세요.
예, 예. 예.
보이죠? 예. 요 접지가 몇 번이었죠? 우리가?
일 번이요. 일 번.
일 번?
네.
일 번?
예.
이거?
아니요. 그 일 번 저기 예, 거기 일 번.
아, 여기가 일 번이네. 아, 맞네.
예.
요 일 번 선을 한 개는 녹황색 선을 써야 됩니다.
예.
예, 그러면 맞겠습니다. 예, 그 다음 또 선 보자. 여기 위에서부터 갈, 흑, 해, 녹. 잘했죠? 그 다음에 여기에 모터에 갈, 흑, 해, 녹. 잘했습니다. 여기 갈, 흑, 해, 녹. 여기에 갈, 흑, 해, 녹. 잘했습니다. 제어선은 다 갈, 흑, 해, 녹. 갈, 흑, 해, 녹. 저는 끄고 해야지. <laughs> 그 다음에 여기 저 엠씨씨비 갈, 흑, 해. 예, 갈, 흑, 해. 엠씨씨비로 가는 선, 어, 갈, 흑, 해. 맞죠? 그 다음에 엠씨투도 보겠습니다. 확인합니다. 갈, 흑, 해. 그 다음에 칠팔구 갈, 흑, 해. 갈, 흑, 해. 음, 잘 됐죠? 그 다음 전원까지. 이게, 어, 갈 맞는가요? 도면에, 도면 확인. 엘원이 갈, 엘쓰리에서 빼가지고 갈, 흑, 해. 맞네요. 엘원, 엘쓰리 맞고요. 오, 또 더 빠졌다. 그 다음 여기도 갈, 흑, 해. 그래서 색상을 잘 맞습니다. 여기에서 지금 여기 잘 실수를 합니다. 여기 접지 나가는 거 녹색으로 써야 됩니다. 일 번 나가는 거요. 녹황. 그 다음에 제어함이 단자대를 거치지 않았다.
제어 및 단자대를 다 거치고 갔죠? 전선이. 그 다음 배선 상태가 불량하여 전극 공급이 불량하다. 없고, 보호도체 접지 색상이 다냐 구간하여 플루트리스 스위치 일 번 단자대 피 원 접지하라고 했대요. 이거 안 보셨죠? 그죠?
네.
자, 요거 요거 펴보면서 체크하세요. 요게 하나 지금 빠졌습니다. 그럼 이거, 이거 저 탈락됩니다. 탈락. 요거는 접지 안 하면 마이너스 사십일 점. 그러면 오십구 점으로 안 됩니다. 컨트롤 박스 커버 등이 조립되지 않았다. 조립했죠? 어째 조립을 했네. 두 개라도 조립됐다. 그 다음 배관 및 기구 배치도가 허용 오차 오십 밀리미터를 넘지 않았다. 줄자 제비 자로 재봅니다. 허용 오차 오십 밀리미터. 오십 밀리미터면 오 센티미터죠? 오 센티미터 넘지 않았죠? 오 센티미터 넘은 거 없죠? 자, 여기 주의하셔야 됩니다. 요, 요 오 센티미터 끼우는 거요. 요 까는 점이 오 센티미터입니다. 케이블 까는 거 오 센티미터. 그래서 그 다음 음, 배관 및 기구 오십 넘고 상, 위와 같고 백 밀리미터 넘는 곳이 한 개야. 백 밀리미터 넘는 거 없고요. 전선관용 커넥터 접속이 다르다. 자, 커넥터 볼게요. 어, 방향 맞죠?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. 케이블 그랜드가 너무 작기 때문에 거꾸로 할 수 있어요. 잘 됐죠? 밑에 <laughs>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. 요거 가까이 좀 하고. 자, 여기 지금 예, 재료가 지급될 때는 이런 실수가 없는데 여기 지금 하나 빠졌어요. 그죠? 요 저기 저 씨디가 안에 들어간 나사가 하나 또 있어요. 요 나사가 지금 빠져 있어요. 요 나사가 뭔가 하면, 어, 박스와 연결시키는 그 나사예요. 거기 지금 빠져 있습니다. 두 군데. 그 다음 삼백 밀리미터 이하 새들을 설치 않았다. 삼백 밀리미터 넘는 곳에 새들을 다 설치했죠. 삼백 밀리미터 넘는 곳도 없죠. 새들 다 설치되어 있고요. 단자대 엘 일, 삼, 사, 오, 유 브이 더블유 피 순서가 좌우 상하로 되어 있다. 상하로 맞죠? 엘 원, 엘 투, 엘 쓰리. 그럼 좌우로 엘 원, 엘 투, 엘 쓰리, 피. 맞죠? 정확합니다. 에프엘에스 단자가 이 원, 이 투, 엘 쓰리 순서가 다른가? 여기에 요 보이죠? 이 원, 이 투, 이 쓰리. 요 순서 발라야 됩니다. 그리고 요렇게 배선을 이제 세 개 빼야 됩니다. 요것도 비슷한데 조금 요, 요거 조금 길게. 괜찮아요, 지금도요. 그 다음 한 단자에 세 선 이상 하지 않았다. 여기 세 선 이상 들어가는 거 없죠? 세 선 들어가면 접속이 잘 안 돼요. 예. 그리고 세 선 들어간다는 말은 배선을 잘못했다는 얘기입니다. 동작이 도면과 일치한다. 그 동작이 도면과 일치하죠? 작업한 치수가 삼십 밀리미터 넘는다. 이 치수 조심해야 됩니다. 요거, 요거 치수, 요 치수요. 요거 삼십 밀리미터 넘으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양쪽에 오십 밀리미터 이렇게 표시해야 됩니다. 지금 잘 돼 있죠? 여기 배선이 지나갈 자리입니다. 이 벗어나면 안 됩니다. 제어만 벗어나면 안 됩니다. 이거 벗어나면 안 되고요. 잘했죠?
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그 지금 케이블 타이는 지급하지 않았지만 나중에 케이블 타이 묶기 위해서 한가운데 정확하게 모아놨죠? 잘 되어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이렇게 붙여놓으면 좋아요. 나중에 요, 이렇게 붙여놓고, 그러면 감독관이 요거 보고 하면 되잖아, 그죠? 자기가 보고 떼내면 되니까. 예, 괜찮아요. 붙여놓는 것도요. 음, 잘 됐습니다. 그러면 한 팔십, 지금 제대로 됐다고 보고, 아까 색깔 바로 넣었다고 보고, 요것도 바로 넣었다고 보고, 그러면 한 팔십구 점 정도 나옵니다. 잘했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계속 연습해 나가면 그날 합격할 수 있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